자, 전화 연결하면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저 전문가 아니에요. 배현철이에요.
<laughs>
<laughs> 예, 웃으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죠, 어머니?
네.
예, 우리 저기 주식 매매해 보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한 30년 됐어요.
어휴, 그러면 옛날에 IMF 때도 지나시고 리먼 사태도 지나고 다 지났잖아요.
예, 예.
그때 우리 지금 만나지 말고 그때 삼성전자 샀어야 되는데.
<laughs> 예.
그죠? <laughs> 삼성전자 그러면 30년 전이면은 5천 원, 6천 원 할 때도 보셨겠다.
예, 예.
그죠? 아이고. 야, 지나간 거 생각하니까 너무 안타까운데. 근데 주식 매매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게 어떤 게 어려우세요?
네. 아, 얼마 전에 그 LG화학을 33만 원에 사가지고
예. 예. 예.
70, 한 5만 원 정도에 팔고 또 66만 6천 원에 10% 샀거든요.
예.
근데 이거 물적 분할한다고 해가지고 내려와가지고.
그러면은 지금 66만 원에 샀어요?
예, 6천 원이요.
66만 6천 원에 10%.
예, 예.
그래, 내가 우리 방송 많이 안 보셨죠? 예? 왜 그러냐면, 아이, 뭘 봤어.
많이 봤어요. 예.
헤어진 애는 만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
<laughs>
그쵸?
네.
수익 내고 탁 나왔으면 말아야 되는데 이게 항상 그래. 보면은 수익 내고 나와서 조금 빠진다고 들어가면 거기서 항상 물려요.
예.
그죠?
예.
야, 내가 안 사고 있으면 안 빠지다가 사면 빠져.
맞아요.
그런데 어때, 경험상으로 한번 30년 된 내공으로 한번 할게요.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어.
네.
이걸 LG화학을.
예.
그럼 뭐라 그러실 것 같아요? 응?
그래도.
그러면 해야지. 그러면 해야지. 그쵸?
예.
근데 내 돈이기 때문에 못 하잖아.
맞아요.
그러면, 근데 이제 보이는 대로 하면 사실은 오늘도 좀 올라왔어야 돼.
예.
그죠?
네.
야, 근데 오늘 음봉을 만들면서 또 매도가 이렇게 또 나왔잖아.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뭐 물적 분할하고 인적 분할하고 별거 없다 이러는데 좀 기분 나쁘죠?
네. 네, 기분 나빠요.
예, 지금 소액주들한테 생각 안 하고, 그죠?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차트 한번 볼게요.
예.
보면 이게 자꾸 음봉이 나온다는 거는 올라가면 누군가가 매도를 하고 싶잖아요.
네.
우리 어머니도 지금 여기 조금 해서 오늘도 보면 한 67만 원 정도 올라오면 팔아야지 그랬는데 안 올라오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매도하세요. 응?
네.
좀 어렵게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수익 많이 났잖아요. 저번에 얼마 한 주당 얼마 수익 났어요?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먼저 한 500주 사가지고 한 빼놨어요.
어휴. 아휴, 그러면 됐지. 그래, 이제 조금 내가, 수익 났던 거 조금 내가 경험상으로, 그래, 내 수업료 줄게.
네.
너네끼리 놀아라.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
네.
그지?
네.
근데 여기서 60만 원 빠져버리면 매도 못 해요.
네. 네.
근데 너무 많이 빠져서 못 하잖아.
네.
그래서 내가 항상 저기 매도는 올라올 때 하는 게 아니고 못 올라올 때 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못 올라오니까 매도하시는 걸로 하고, 내가 방송 보셨지만은 내가 웬만하면 매도하라 소리 잘 안 하죠.
네.
우리가 어떻게 버는 돈인데 손해보고 자꾸 매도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거는 일단 소나기는 피해 가자고요.
네.
예, 항간에서는 PER가 뭐 저기 다른 회사에 비해 가지고 반폰이 안 되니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 주식시장이 뭐 PER, PBR 갖다가 붙여가지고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지금은 안 먹히잖아요. 그죠? 예, 안 먹히니까 일단 매도하고 나오시고, 저 진짜 매도하실 수 있겠어요?
네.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매도하셨다가 저 한참 많이 좀 빠진 다음에 한번 보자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다른 데 가서, 예? 예, 다른 데 2차 전지 것도 다른 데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꼭 2차 전지만이
삼성 SDI도 있거든요.
SDI는 그냥 가져가세요.
가져가요?
가져가시고 LG화학은 자꾸 이제 그 소리 나왔으니까, 예?
네.
예, 일단 부담 요인 되니까 일단은 한번 나왔다가, 이제 현금 가지고 있으면은 또 뭐 살라고 자꾸 덤비잖아요.
네.
그죠?
네. <laughs>
예, <laughs> 그러면 또 걸려, 거기서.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
네.
한 바퀴 매도하고 한 바퀴 쉬셔야지, 한 번.
매도해야 돼.
예?
네.
시장이 지금 좀 조정이 들어가는 모습이니까 좀 쉬시고, 그래도 대형주 하시니까 크게 손해보고 그건 아니시다.
네.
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은 종목 교체하는 걸로. 우리가 방송에서 내가 매도 이러면은 가지고 있는 분들이 되게 기분 나빠하거든요.
네.
그래서 매도라고 얘기하지 말고 우리 종목 교체 이렇게 얘기할게요.
네.
예, 내일 일단은 저기 노란 채팅방 또 아시면, 예, 거기 들어오시면 제가 또 같이 한번 얘기해드리고, 아, 그거 얘기하시면 안 돼.
네. 저 회원 가입했거든요, 대표님.
다른 사람들이 다 따라오잖아.
네.
그죠?
네.
<laughs> 좋은 건 우리끼리 해야지. 그러시고 노란 채팅방에서 하시고요.
네, 네. 네.
일단 현금 만드셨다가, 예, 좀 이따가 볼게요.
네. 네.
이거 내일 상한가 가면 어떡하지?
아니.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올라올 때 말하지 말고요.
감사합니다.
예, 올라올 때 말하지 말고 매도할게요.
네.
예, 우리.
네.